여기서 창업했다가는 탈탈 털리고 다시 나가야 됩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들에서 공실이 죽어나고 있는데 저래 또 공실을 공급을 해대고 있습니다. 어쩌자는 건지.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호발입니다. 지난번 비토섬에 이어가 오늘은 또 비슷한 이름 거북섬이 있어서 다시 왔습니다. 지난번에 거북섬 보여드렸는데 아직 보여드릴 게 조금 차고 넘치기 때문에 계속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공실 탐방을 함으로써 건전하고 안전한 노후 생활을 위한 눈과 귀로 체험하는 부동산의 현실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덜컥수 예방에 상당한 도움이 될 거로 생각합니다. 자, 저 영상 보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데요. 그런 내용이 좀 있더라고요. 일부러 사람 뜸한 시간, 공휴일 이런 새벽이나 이런 데 가서 사람 없을 때 골라서 촬영한다 이런 내용이 있던데요. 제가 일부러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럴 또 실익도 없습니다. 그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행위를 하면 이 현장 인근에 살고 계시는 분들 중에 구독자나 시청자분이 많이 계실 건데요. 당장 비난이 쏟아질 것이고 그렇게 했다가는 바로 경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멀리 멀리 다니기 때문에 시간을 새벽에 찍어야지 이런 식으로 계획을 못합니다. 애초에. 그러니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는 거북섬 일대고요. 작년 3월에 사용승인을 받고 현재 1년이 훌쩍 지난 상태로 연면적이 18,000평에 이르는 상당한 규모의 상가 건물입니다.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참고로 거북선으로 말할 것 같으면 시흥시의 마스코트가 거북이랍니다. 그래서 이름이 거북섬이고요. 바로 옆에는 또 반달섬이라고 또 여기 또 말도 많고 달도 많은 곳도 있는데요. 거기도 인공섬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실제로 이곳은 거북이처럼 생겼고요. 시흥 일대는 하여튼간에 간척도 많이 하고 섬도 만들고 토목 관련 일을 많이 해놨어. 지금 밟고 서 있는 대부분의 땅은 원래 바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간척지죠. 자, 거북섬이 만들어진 이유는 시흥시가 세계적인 해양 레저 복합단지를 조성해가 관련 일자리도 많이 만들고 지역 경제 활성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대규모로 진행했던 이 프로젝트입니다. 여기 큰 인공 서핑장도 만들어서 여름에는 보드 좀 타주시는 형님들이 전국에서 올 수 있도록 계획했고, 인공 파도를 만들어서 물놀이도 가능하고 숙박도 가능하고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너무 기대가 컸던 모양에 비해서 실제 이용률은 너무 저조하고 또 그 사이에 고금리를 제대로 두드려 맞았기 때문에 그 부동산 버블에 처해 있던 시절에 전국의 투자 자금이 다 몰렸고 지금은 거의 다 몰렸습니다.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우리 한국 사람들의 취향과 레저 문화에는 조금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GDP가 뭐 한국 이 정도 되면 보통 유럽의 하얀 요트 뭐 이런 게 상당히 활성화되고, 유럽뿐만 아니라 뭐 일본에만 가도 당장 요트 계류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크루즈 여행도 비롯해가 해양 레저가 활성화되는 건 보통인데, 근데 한국에서는 그런 게 거의 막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에서는 남이 중요합니다. 남한테 어떻게 보이느냐가 아주 중요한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인스타 업로드용이 가능하냐, 뭐 이렇게 이제 가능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보면 그 기준이 어느 정도 이제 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돈이 이제 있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있는 것보다는 돈이 있어 보이느냐, 이게 또 중요합니다. 또 행복하냐, 이것보다도 행복하게 보이느냐, 이게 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 유럽인들이 즐기는 요트 문화 또는 이제 좀 널금하게 조용히 삶을 돌아보면서 한두 달 이 바다에 떠서 크루즈 여행을 즐긴다든지 뭐 이런 것은 사실 거의 막 제로에 가까운 수준으로 안 하고 있습니다. 삼면이 바다인 나라에서 요트가 이만큼 활성화 안 되기도 정말 이상하지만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뭐 크루즈 여행은 상당한 부자라도 막 거의 안 가는 실정입니다. 자, 예전부터 좀 이해가 안 가긴 했는데 하여튼 간에 한국인들은 해양 관련 업은 경시하고 뭐 바다 관련 일을 한다면 좀 경시합니다. 또 해양 관련 레저도 관심이 없습니다. 막 그런 이 특성을 이해를 못하고 여기서 너무 무리한 시도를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거북섬이란 곳이 해양 관광 특구인데 한국인들은 해양 별로 관심 뭐 없습니다. 근데 이를 어떡합니까? 계획된 건물들은 지금은 줄로 서 있고 취소하기에는 이미 이제 요단강을 건넜고 돌아갈 수는 없는 형편인데 앞에는 분양이 안 되고 있는 공실의 무덤이 수두룩한데도 밤에는 못 걸어 다닐 정도로 여기는 좀 무서운 곳이고 또 그래도 또 옆에나 저 뒤에는 계속 짓고 있는 이 현실을 자, 여러분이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무리를 할 때는 그 당시의 분양 마케팅도 상당히 유혹적인 문구로 유혹했을 겁니다. 그러니 여기에 그토록 많은 은퇴 자금들이 물려서 신음하고 있겠지요. 한때는 건물 가진 사람이 제일 부러움을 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건물 없고 빚 없는 사람이 제일 부러움을 받는다는 말들을 합니다.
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부동산 있고 빚 없는 뭐 그게 제일 좋지 않겠느냐. 뭐 그 맞기는 합니다. 그러려면 근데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아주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건물의 공실이 또 안 나야 되겠지요. 왜냐하면 건물에서 발생하는 매년 비용과 세금이 올라가게 되고 또 건보료도 비례해서 많이 책정이 됩니다. 막상 그렇게 되면 생활비도 빠듯한 사람 입장에서는 수익성 없고 바이러스처럼 생겨나는 이 공실 건물의 소유주일 경우 하루하루가 막 걱정이 태산일 겁니다. 자, 세종시를 비롯해가 거북섬 같은데 이렇게 대규모로 분양을 시도하고 공실로 남겨진 모습을 보면 마치 우리들이 양털깎기나 리셋을 당하고 있는 느낌이 좀 듭니다. 네가 여기에 투자를 할 만큼 여유 자금이 있는 모양인데 그거 여기다 좀 개내고 다시 돌아가서 일을 열심히 하는 서민으로 돌아가! 막 그런 의미의 블랙홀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웃자란 가지를 쳐서 누군가가 돈을 조금 남보다 많이 가지고 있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비트랩, 그런 느낌도 좀 들고요. 자, 벌기도 중요하고 또 나중에 이 부비트랩이나 지뢰 같은 것들을 요리조리 피해서 돈을 잘 관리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연예인 걱정이나 뭐 건물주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말도 했지만 요새는 강남도 공실에서 자유롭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그냥 심각한 수준이고 강남 건물주들도 예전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직접 가보시면 압니다. 여기 편의점이 하나 있어서 제가 물 한 병 사러 들어갔더니 사장님이 얘기하시기를 여기 거북섬은 창업을 했다가도 몇 달 못 버티고 나가는 곳이랍니다. 밤에는 불이 다 꺼지니 무서워서 못 오는 수준이고요. 그럼에도 옆에 또 짓고 있다고 막 그런 푸념을 조금 하시네요. 거북섬이 지금은 비록 이래도 그래도 저래 지어댈 때는 뭐 아무 생각 없이 저렇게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 뭐 백성들이야 뭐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조정이나 위정자들이 충분히 생각이 있어서 지어 올리는 것이라 믿겠습니다. 계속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사람 오라고 이래 큰 풀장을 만들어 놨으면 오리배라도 동동 좀 띄워 놓든지 저래 갱하니 해놓으면 어쩌자는 거고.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강호발입니다. 순간 이름을 제가 까먹었습니다. 오늘은 시흥시 시화호에 있는 부동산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다 들어보신 거북섬 대시올시다. 좀 독특한데요. 자, 시흥과 화성시에 걸쳐서 공유 수면을 메워서 만든 인공호수입니다. 여기 일대가 거북이가 엎드려 있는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진 곳이라 해서 거북섬이라고 불립니다.
거북섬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 서핑장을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16만 제곱미터, 무려 축구장의 7배 크기라고 합니다. 길이가 220m, 폭이 240m라고 하거든요. 엄청 큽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인공 서핑장, 인공 스키장 뭔가 좀 쎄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부산에 있는 황령산의 흉물 스노우캐슬 기억나십니까? 뭐 인공 이런 게 앞에 붙어가 뭐 잘 되는 거 제가 잘 못 봤습니다. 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자, 옆으로는 국내 최초 관상어, 그러니까 열대어 아쿠아 펫랜드도 거대하게 조성이 되어 있고, 다이빙하는 딥 다이빙 풀도 있고, 뭐 애들이 참 좋아할 만한 그런 놀이시설 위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옆에 상가동을 엄청나게 공급을 해 놓은 상태이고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또 숙박시설이나 뭐 생수 그런 것도 많이 지어 올렸습니다. 해상 계류장, 예, 해상 주차장이죠. 자, 요트 클럽하우스 뭐 이런 거는 유럽이나 일본 정도 가야 뭐 있는 그런 요트 인프라인데요. 거북섬에서 그런 것도 시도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은 요트 산업은 뭐 아직까지 좀 인기가 없는 그런 사업인데 좀 모험이거든요. 여기서 잠깐 시화호에 대해서 공부 좀 하고 가실게요. 자, 한때 80년대 때부터 시화호라는 단어가 매스컴상에 자주 등장했습니다. 아니, 거의 뭐 9시 뉴스에는 막 시화호라는 얘기가 하도 자주 나와서 제가 무척 궁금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뭐 간척 사업을 벌이니 시화 방조제 사업을 하느니 특히 시화호 환경 문제로 연일 떠들어대며 환경단체가 거의 막 이걸로 그 시절은 한때 먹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시끄러웠습니다. 제가 사는 남쪽 저쪽 가야 신라 이쪽에서는 워낙 먼 곳이다 보니 뭐 크게 관심은 없었습니다만, 근데 하도 언론에 떠들어대니까 저도 뭐 도대체 저게 뭔고 어디에서는 물건인고 하면서 뭐 관심을 조금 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40대 이하 연식만 해도 시화호에 대한 그 내력은 잘은 모를 거다 하는 생각이 좀 되고요. 지금의 40대들이 10살이 채 되기도 전에 한참 시화호가 떠들썩했습니다. 한때 죽음의 호수라고 불릴 정도로 오염이 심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변으로 거대한 국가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왔던 오폐수가 시화호의 바다로 방류가 안 되고 고인물이 된 거죠. 고인물이 순환이 안 되고 썩다 보니까 점점 심각해지고 저기에 오던 천연기념물 철새들도 다 사라지고 또 저기서 잡히는 물고기들은 뭐 거의 기형에 온통 피부병으로 뒤덮여 있어서 발견되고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결국 정부도 해결하지 못하고 애초의 계획을 다 던져버리고 해수를 다시 집어넣어서 호수 같은 바다가 된 상태가 된 거죠. 현재는 어떻게 보면 세월이 해결해 놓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은 자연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것이지 뭐 인공적으로 해서 뭐 되는 게 없습니다. 영상에 이 보이는 바다같이 보이는 물은 다 시화호 일대라 보시면 됩니다. 말은 호수라 하지만 바닷물입니다. 그나저나 이러한 주인 없는 인공물들, 예, 역시 뭐 자연은 그렇다 치고 여기 인공물이 문제입니다. 역시 상황이 지금 처참한데요. 자연은 제 스스로 제자리를 찾아갔는데 이런 사람들이 지은 이 인공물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자, 결자 해지라고 인간이 일어났으면 결국은 인간이 해결해야만 되는 일인데요. 근데 상황이 지금 녹록지가 않습니다. 시흥시와 시공사, 민간 시행사들이 수도권에 다들 찾는 저 해양 레저 복합단지를 꿈꾸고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을 모집했고 잘 될 거라고 홍보를 했고 평당 1,000만 원을 쉽게 넘어가는 가격으로 이러한 상가들을 분양했습니다. 자, 그때가 2020년 전이니까 코로나가 터지고 또 금리가 인상이 되고 모든 계획이 상황이 안 좋아지다 보니 틀어지게 됐습니다. 이 상가들을 분양받았던 사람들은 저 서핑장을 비롯해서 다시 활성화가 되기를 간곡히 기도를 했지만 벌써 4년이 넘게 흐르고 있고 상황이 나아질 기미가 요연하기 때문에 웃돈을 얹어주면서까지 지금 물건을 던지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보시면 정말 90% 이상이 비었습니다. 거의 뭐 100%에 육박합니다. 부동산 중개소들도 문만 열어놓고 있는 거의 개점 휴업 상태에 있습니다. 어떤 인터뷰를 보니까 수분양자가 월 300만 원의 현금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고 홍보를 해서 억 단위 이상을 투자했다고 하는데 그 말만 믿고 들어왔다가 그분이 이제 성투할 곳이 없다 보니까 시흥시장님이 해결해 주지 않으면 누가 해결해 주느냐 막 이런 원망을 쏟아내는 실정에 있습니다. 상가를 대대적으로 홍보할 때는 고정 멘트가 있는데요. 노후 대비가 잘 안 되는 이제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상가 1, 2채면 효자가 안 부럽다. 믿을 거는 따박따박, 노후에 믿을 거는 따박따박 나오는 상가밖에 없다. 그래서 물량 얼마 안 남았다. 빨리 서둘러서 이것만 계약하면 매달 따박따박 200에서 300 수입은 무조건 나오는 거니까 오전에 누가 하나 다녀갔답니다. 또. 그러니까 지금 그분이 오기 전에 빨리 계약해라. 막 이런 멘트는 이제 그냥 고정적으로 나옵니다.
자, 이게 고정 패턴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절대 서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둘러도 하루 정도 늦었다고 죽는 것도 아니거든요. 아니, 한 달, 1년 늦어도 노대책이 갑자기 되는 것도 아닙니다. 아직 늙지도 않았고 조금 계속 미뤄보세요. 좀 의심스러우면 미뤄보면 차라리 돈은 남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투자를 하실 때도 배트를 최대한 휘두르지 않는 것이 크게 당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번트도 대지 말고 볼넷을 고르지 않으면 안 나간다, 그런 생각으로 계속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다 늙어서 이제 살 날도 얼마 안 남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거나 저렇거나 그러면 노후 대책이 된 겁니다. 이제 한국에서 상가는 너무 많고 자꾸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댓글에 희망적인 것도 좀 보여달라 하는데 희망적인 거 보고 인생 공부되는 거는 별로 없습니다. 삶의 본질은 삶은 고단한 것이고 노년의 생활도 공부해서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정부나 부동산 업자가 좋은 물건을 소개해줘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30년, 40년 회사 잘 다니고 퇴직금 받고 나와서 이런 거 잘못 투자하고 해서 크게 잘못됐을 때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하고 살았노 그렇게 자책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잘못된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솔직히 스스로 돈 공부를 안 하고 산 것이 잘못입니다. 남의 사업장에 다니면서 월급을 편안하게 받았겠지만 30년, 40년 보내면서 인생 공부라는 것이 사실은 거의 돈 공부에 직결이 됩니다. 돈 공부가 거의 잘 돼 있지 않으면 30년 아니 50년을 번 돈 그것을 잘 처리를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회사 안전하게 다닐 때 열심히 돈 공부합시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이 왔습니다. 바닷가에 멋지게 지어놓은 상가 건물이 하나 있군요. 자, 이런 곳에는 카페를 하나 차려놔도 멋진 풍경과 함께 확실히 뽀대는 나겠습니다. 그런데 카페가 하나 들어왔다가 역시 철수를 했습니다. 자, 이 건물은 거북섬에서도 가장 시야 수변에 가까운 건물이고요. 지하 1층에 지상 3층짜리 상가 건물입니다. 2022년 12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시화호를 바로 옆에서 조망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과 해양 스포츠 접근성 등등 그 당시 시행사가 상당한 홍보를 했고 또 분양 당시 열기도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사실상 거의 다 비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2년이 넘어가도록 유령 건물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전부 다 비었습니다. 간판을 달고 있는 것을 찾아볼래야 볼 수가 없습니다. 내부에서 공실 탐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사연이 좀 있는데요. 분양 사기를 당했다고 수분양자들과 갈등의 골이 깊습니다. 분양 당시 허위 가대 광고를 통한 시행사의 과실 문제도 있고 공용 화장실을 부실 시공해가 사용 승인이 늦어지고 그에 따른 분양자들 이자 부담이 너무 힘든 상황이고 또 잔금 대출을 80%까지 해주겠다고 약속했던 사실도 이행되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애초에 설계 계획과 다르게 시공을 했음에도 그들에게 알리지 않았다고 역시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 때문에 시흥시도 조사에 착수를 했다고 하는군요. 돌아보시면 건물 자체가 대리석으로 짓고 또 부분 인테리어도 나름 좀 고급입니다. 외관은 나무랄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들어와서 해먹을 게 없다는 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거북섬 자체가 현재 거의 유령의 도시이고 사람들이 여기 안 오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창업을 한다는 것도 말이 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거북섬을 비롯해가 시흥시 이쪽은 어떻게 이토록 바람이 센지 오늘 드론 비행은 꿈도 못 꿀 정도로 정말 매서운 바람이 몰아칩니다. 제가 서 있기가 정상적으로 걸어 다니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요 앞에 요트 계류장이 하나 있는데요. 이런 바람이면 요트는 그냥 쌩쌩 잘 나가겠습니다. 근데 요트는 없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그랬듯이 한국 사람들은 요트 이런 거는 아직 별 관심이 없습니다. 쭉 좀 돌아보는데 제가 많은 건물을 가봤지만은 어떤 흔해 빠진 상가 건물이 아깝고 이런 생각은 약간은 들지만 그래도 여기만큼 들진 않았거든요. 정말 여기는 세련되게 마감이 아주 고급스럽고 건물 시행사 측도 공을 들여서 좀 고급지게 이렇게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현재 거북섬은 사람들이 와서 소비하고 노는 것은 별로 보이지도 않고 가당치도 않은 얘기고요. 근데 이제 자전거 라이더들이 편하게 라이딩하는 그런 공간으로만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 오면서 라이더들을 도로에서 상당히 많이 만났거든요. 도로에 차가 없다 보니까 편한 노면에서 바다를 보면서 쌩쌩 달려주시는 그런 레저의 장소로 좀 변해가 있습니다. 자전거 타는 동네로 만들려고 저 수백 수천억을 투입해가 만든 도시는 아닐 텐데 조금 아깝고 쓸쓸합니다. 이를 우야노.
에스컬레이터들도 전부 테이프로 막아뒀습니다. 뭐 쓸 사람이 없고 뭐 움직일 일이 없으니 뭐 안전검사도 안 한 것 같네요. 뭐 우리가 유령 건물, 뭐 유튜브 이런 데 보면은 중국에 상당히 많은 유령 건물들이 이제 있거든요. 뭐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중국인 인구가 막 한 14억 정도라고 이제 추정이 되는데 그 대륙에 막 지은 빈 아파트들 다 채우려면 중국인이 뭐 30억이 되어야 다 채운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많은 유령 아파트, 유령공항, 유령 상가 등을 많이 지었다고 알려졌는데요. 근데 그게 남의 나라 일이라고 치부를 하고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봐왔지만 그게 아닙니다. 등잔 밑에 어둡다고 바로 그것이 우리들의 일이었습니다. 우리 국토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올시다. 저 비행기 타서 온 게 아닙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고요. 바로 우리가 사는 인근 도시에 가보면 텅텅 빈 건물이 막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저 강호 영상을 보고 뭐 좀 가장이다, 거짓말이다, 사람 없는 새벽 시간에 갔다, 또는 뭐 부정적인 영상으로 우울하게 만든다, 뭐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 뭐 관계업자 밖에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빈 건물과 그 자신의 이익과 관련된 중개업자, 뭐 시행업자, 뭐 그런 인사들밖에 그런 인사들이라고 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제3자분들 모두 이 현실에 대해서 공감하고 있는 실정이고, 특히 저 건물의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100배 공감들 하실 겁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셉니다. 저 정도 백파가 일어나고 있는 모습 지금 보이실 텐데요. 저게 제가 이제 육지에서 체감하는 정도는 이제 영상의 한 10배 정도의 바람 세기로 지금 체감이 됩니다. 지금 안 날려가려고, 바람에 안 날려가려고 지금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요즘은 건물 짓기는 너무 쉽습니다. 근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한국 은퇴 연령층들의 노후 대책이 지금 유튜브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통장에 이 정도는 있어야 은퇴 가능하다. 또는 뭐 자식한테 몰빵 마라 등등. 그냥 이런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한번 실패하는 뭐 이런 게 아니고 정상적인 은퇴자라 하더라도 보통은 그렇게 은퇴 자금이 넉넉지가 않습니다. 뭔가 어딘가는 좀 부족하고 집 하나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 위에 여유 있는 현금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정말 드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진국처럼 대부분의 은퇴 자금이 정부가 제공하는 연금에 의존되어 있는 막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수입이 중지되는 은퇴 시기가 오면 재취업 말고는 뭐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여기 이런 데 잘못 걸려가지고 가진 은퇴 자금에다가 빚까지 얻고 매달 금융비용까지 부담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면 그거야말로 노후가 이제 정말 괴로운 게 됩니다. 갑자기 집에서 쉬던 배우자도 뭐 평생 일해보지 않은 그 배우자가 이제 일을 하러 나가야 되는 막 그런 상황이 되는 일입니다. 일도 뭐 낮에 간단하게 뭐 한 개 하는 일로 가지고는 안 됩니다. 막 저녁에 또 따로 벌어야 되는 이중 삼중의 그런 노동에 이제 세월을 보내야 되는데요. 자, 상가 임대받아서 따박따박 임대료 받는 그 시절에 이제 끝물에 재수 없이 물려가지고 이제 편안하게 보내야 할 노후 시절이 젊을 때 회사 다닐 때보다 훨씬 더 바쁘고 힘들어지는 게 이제 생겼습니다. 자, 그러니까 부동산은 이제 이렇게 기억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은 원래 그 부자가 아닐 부자, 움직이지 못하는 자산 뭐 이런 뜻이었는데 뭐 이제는 달리 부동산은 이제 바로 부채로 바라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은 부채고 빚이요 짐이다. 나 혼자 들어서 움직이기 힘든 무거운 짐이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산을 나중에 연금 수령을 위한 수단으로 교체를 이제 하셔야 되고 우리 노후가 그나마 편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나이가 들어서 하는 투자는 이제 뭐 2배, 3배 뭐 이런 대박 같은 것은 접어두시고 나의 소박한 노후를 위한 준비다, 그리고 적립이다 라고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